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울 임금이 목동 다윗을 부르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부른 까닭은 골리앗의 장수 블레, 어, 고, 아니, 블레셋 장수 골리앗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 중인데 골리앗 한 사람을 온 이스라엘이 두려워하며 떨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상황에 대해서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했다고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울이 다윗을 부른 까닭은 다윗이 그의 형 엘리압과 하는 말을 어떤 사람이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러 전쟁터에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듣고 저 블레셋 사람을 죽이면 어떤 대우를 받게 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를 듣고 있던 다윗의 형 엘리압이 화를 냈습니다. 동생이 전쟁을 구경하러 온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나무라는 형 엘리압에게, <clears throat> 엘리압에게 자신은 전쟁을 구경하러 온 것이 아니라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물어본 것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때 이 대화를 들은 사람이 이 이야기를 사울왕에게 전해주었고 사울은 다윗을 보기 원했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는 상황에서 골리앗과 싸우려는 사람이 있다고 하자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다윗을 만나보니 어린 소년, 소년입니다. 이 소년은 왕인 자기에게 나와서 골리앗의, 골리앗 때문에 낙담하지 말라고 위로합니다. 이 상황에서 사울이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요? 어린 소년이 자신을 위로하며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이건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런 다윗을 보면서 사울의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너는 소년이고 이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훈련을 받은 용사이기 때문에 너는 싸울 수 없다고 좋은 말로 다윗을 타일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을 말리는 사울을 향해서 자신이 양을 돌볼 때 사자와 곰도 죽였던 것처럼 골리앗도 능히 무찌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런 다윗을 사울은 전쟁터에 내보내기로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입었던 군복과 갑옷, 투구와 칼을 주면서 다윗에게 전해줬는데 다윗은 한번 입어보고는 바로 벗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밖에는 골리앗이 완전 무장을 하고 다윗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골리앗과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쪽도 그에 걸맞는 무장을 해야 합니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갑옷도 입고 투구도 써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것들이 익숙하지 않다고 모두 벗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싸움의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다윗이 현명한 판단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역시 싸움에는 몸이 가벼워야지. 역시 다윗은 지혜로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싸움의 결과를 모르고 이 상황을 지-, 지켜보고 있다면은 다윗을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요즘 군대에서 훈련병이 익숙하지 않다고 방탄 헬멧을 벗어버리고 기본적인 무장도 하지 않고 전쟁터에 나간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다들 이 훈련병을, 이 군인을 향해서 미쳤다고 생각할 겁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보는 시선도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것에 개의치 아니하고 갑옷을 벗어버렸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도 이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흔히 골리앗을 세상에, 그리고 성도들을 세상에 맞서는 다윗으로 묘사합니다. 그럼 성도가 골리앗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골리앗을 이기기 위해서 똑같이 거추장스러운 갑옷을 입고 익숙하지 못한 칼을 들고 나가서 싸워야 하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을까요? 골리앗을 따라해서는 결코 골리앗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골리앗을 따라잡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주간 새벽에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이겨야 할 성도가 세상의 기준을 따라간다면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자격과 조건 또한 스펙들을 요구합니다. 스펙을 갖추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우리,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준들을 따라가다 보면 또한 그것에 맞추다 보면은 세상을 이기는 삶이 아니라 사울과 같이 세상에 적응하는 삶을 살게 될 뿐입니다. 사울은 골리앗과 같은 갑옷과 투구, 칼도 있었습니다. 싸울 수 있는 조건들을 갖춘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골리앗과 싸우지 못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골리앗을 기준으로 놓고 따라가다 보니까 자신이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골리앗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자신이 준비한 갑옷과 칼, 투구를 통해서 여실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골리앗이 가진 창 자루만 베틀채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이러한 창을 휘두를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준을 따라 살다 보면 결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세상 기준에 맞춰 살다 보면 그 기준 때문에 세상에서 성공할 수는 있습니다. 아마 다윗도 이런 기준에 맞춰 살았다면은 사울 왕 정도만큼, 딱 사울만큼만 성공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결코 골리앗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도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열심히 학원에도 다니고 자격증도 따고 나름의 스펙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노력이 불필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에 우리가 맞춰가고 그것을 따라가기 시작하면 그 기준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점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마치 골리앗과 같은 높은 기준들을 요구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다 맞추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주의를 소홀히 하고 예배에 빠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은 세상에서 어느 정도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결코 세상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에서 멈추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 기준만 따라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대신에 세상이 주는 영광과 그것을 주는 얻을 수 있는 기준을 따라가게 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성도가 세상을, 세상의 성공을 따라가지 않을 때 가장 두렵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그런 성도를 마음대로 다룰 방법이 없습니다. 마귀가 함부로 다룰 수 없는 사람, 세상 성공을 배설물처럼 여기는 사람, 성경은 이런 사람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윗은 당시 모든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겼던 골리앗과 싸우려면 이렇게 입어야 하고 이런 것들을 갖추어야 한다는 세상 상식을 뒤엎었습니다. 골리앗에게 유리한 조건인 갑옷과 투구, 칼을 차는 대신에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주머니에 넣고 물매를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다윗이 주워든 물맷돌의 개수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물맷돌을 몇 개 집어들었습니까? 몇 개 집어들었죠? 예, 몇 명밖에 대답을 안 하시는데요. 몇 개 집어들었습니까?
네, 다섯 개를 집어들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다윗이 집어든 이 물맷돌 다섯 개는 별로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이 물맷돌 다섯 개의 의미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집어든 물맷돌의 개수가 다섯이라고 정확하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골리앗과 싸울 때 왜 물맷돌을 다섯 개만 준비했을까요? 이것은 당시 블레셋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블레셋이라는 나라를 생각하지만 당시 블레셋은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이렇게 다섯 개의 부족이 연합한 부족 연맹체였습니다. 우리는 골리앗을 블레셋의 대표 장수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골리앗은 이십삼 절에 기록된 것처럼 가드 부족의 장수입니다. 다시 말해서 블레셋에는 골리앗과 같은 대표 장수가 무려 네 명이나 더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다윗은 골리앗 하나를 잡으러 나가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의 대표 장수를 모두 상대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목표는 골리앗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전체가 바로 다윗이 상대하려는 목표입니다. 저는 이것이 다윗의 남다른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은 단순히 골리앗을 쓰러뜨려서 영웅이 되고자 했던, 되고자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싸우려고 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골리앗과 블레셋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다윗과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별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누구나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 때 화가 났을 겁니다. 하지만 골리앗이 두려워서 아무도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두가 골리앗과 싸우는 것을 두려워할 때 어떻게 다윗은 혼자 나가서 싸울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어떤 분들은 다윗이 평소에 물맷돌 던지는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군에는 물맷돌을 전문적으로 던지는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찾아보면 이미 사사시대에 물매를 주무기로 싸우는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사사기 이 장 이십 장 십육 절을 보면 물매를 전문적으로 던지는 베냐민 지파 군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한 역대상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궁수이면서 물매를 사용하는 베냐민 지파 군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이를 볼 때 물매를 던지는 것으로만 보면 다윗보다 뛰어난 베냐민 지파 군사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그 누구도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물매를 던지기만 하면 백발백중 틀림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군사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골리앗을 기준으로 자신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울 염두가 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의 기준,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면 세상을 이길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골리앗을 기준으로 삼으면 골리앗 근처까지, 그러니까 근사치까지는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골리앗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럼 다윗은 어떻게 모두가 두려워하는 골리앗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까? 자신의 물맷돌 실력을 믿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자신이 양을 지킬 때 곰과 사자를 죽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만 보면 평소에 다윗이 물맷돌 던지는 훈련을 많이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 실력을 믿고 나아갈 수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실력, 물맷돌 던지는 스펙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신뢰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삼십칠 절을 보면 다윗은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라고 사울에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골리앗을 이기는 삶입니다. 골리앗을 이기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삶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 방법을 아는 것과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다윗은 양을 돌보면서 곰과 사자와 싸워야 했습니다. 무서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삶을 매일같이 살아냈습니다. 그래서 곰과 사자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그의 삶으로 체험했습니다. 다윗이 양을 돌보는 삶을 살아내지 않았다면 자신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도우시는, 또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세상아 덤벼라 이렇게 소리 지르고 나가면 되겠습니까? 세상을 향해서 거룩한 싸움이라도 우리가 선포해야 하겠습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의 삶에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며 도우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작은 일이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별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것들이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상의 작은 일들을 무시하고 뭔가 큰 일들을 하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삶의 작은 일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 큰 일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이 작아 보이지만 이 작은 순간들이 쌓여서 우리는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매 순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과 당시 유대 군인들의 차이였습니다. 다윗은 삶의 작은 일에서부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이 고스란히 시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자와 곰, 그리고 마지막에는 골리앗까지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사울 왕을 비롯한 유대 군인들은 그러한 삶이 없었습니다. 입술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사울 왕만 보더라도 다윗을 내보낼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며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삶에서 자신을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 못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과 싸우지 못하고 골리앗을 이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루의 짧은 묵상, 그리고 기도, 가정예배, 또한 구역예배, 이것들이 작아 보이지만 이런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들이 쌓일 때 우리는 골리앗과 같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골리앗과 같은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삶의 작은 순간에서도 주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들이 우리 안에 쌓여서 주님을 신뢰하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학생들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